안녕하세요. 어, 시크릿 러브에서 성우를 하고 있는 아키라고 합니다. 어, 평소 라디오보다 지금 제가 텐션이 좀 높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친구한테 라디오를 보여줬어요. 제가 친구야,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자인 친구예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걸 한다. 나도 라디오를 한다. 한번 들어봐라. 딱 해갖고 <laughs> 줬는데 친구가 되게 소름 끼쳐 하는 거예요. 오, 난 네가 이렇게 목소리를 낮추고 얘기를 하면 좀 오글거려, 소름, 소름 돋아. 그래서 네, 한번 시작할 때 텐션 좀 높여봤습니다. 네, 시크릿 러브에서 <laughs> 성우를 맡고 있는 아키고요. 제가 삼 주간 지금 근황을 말씀드리면은요, 막 요즘 뭐 신작에도 제 거 뭐 들어간 게 없었고, 막 보이스팩이 뭐 올라온 것도 없었고, 그렇다고 제가 라디오가 또 올라오질 않았잖아요. 이게 이유가 제가 삼 주 동안 녹음을 못했어요. 제가 삼 주 동안 <laughs> 못했는데, 어, 그 삼 주 전에 제가 목감기가 왔습니다. 목감기가 와서, 어, 좀 이 열도 나고 그래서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해서 일주일을 쉬었어요. 이제 좀 조금 더 호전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던 와중에 이 주차 때, 이제 이 주 전이죠. 목감기가 나아지고 있을 때쯤에 제가 <laughs> 장염이 걸렸어요. 장염이 걸렸는데 장염 염증이 보통 장염의 두 배라 그러더라고요. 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열도 나고 진짜, 어, 먹는 거 죽을 먹어도 배가 너무 아프고 막 열 엄청 나고 어지럽고 그래서 했는데 이제 저번 주겠죠. 이제 삼 주차. 삼 주차 때는 제가 목감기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목감기에 이게 나으려고 하는 시점에서 또 장염 때문에 고열이 발생하다 보니까 이게 이 주치로 밀려난 거예요. 이게 연장이 돼버렸어요. 목감기가. 연장이 돼서 저번 주 삼 주차 때는 제가 목소리가 아예 안 나왔습니다. 그 쉰소리 있죠? 그 노래방 가서 <laughs> 막 이렇게 온 영혼을 담은 노래를 하고 나서 목이 쉬었을 때 그 상태에서 노래방을 한 차 더 간 것만큼 제가 목소리가 안 나왔어요. 아예 목소리가 안 나와서 그때는 이제 일도 쉬었어요. 제가 일을 하고 있는데 알바를, 그 알바도 제가 예, 쉬었습니다.
그래서 또 아직 민은기에 대한, 민은기를 연기한 저에 대한 댓글이 좀 많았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아씨, 녹음하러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하다가 결국 오늘 좀 <laughs> 많이 나아져서 오게 됐습니다. 예, 이게 제 근황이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제 삼 주 동안 안 나온 만큼 제가 또 뭔가 이것저것 받았어요. 이것저것 받았는데 이번에 신작, 어, 이번에 신작, 이게 제목은 아직 모르겠네요. 제목은 아직 모르겠는데 민윤호예요. 주인공 이름이 민윤호인데 어, 아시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 본명이 윤호예요. 그러니까 성은 물론 민씨가 아니기는 한데 이름이 윤호예요. 예, 그래서 처음 받았을 때 처음에는 피디님이 민은기라 그랬다가 어, 받아보니까 윤호라고. 어찌됐든 이름은 똑같네요. 캐릭터 이름이 똑같거나 뭐 성우 이름이 똑같, 예, 똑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윤호는 모르겠어요. 제, 제 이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금 그거, 그런 게 있어요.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 얘 대사가 약간 양아치 같은데, 양아치라 그래, 일진? 얘 대사가 약간 틱틱대고 그래요. 근데 그 틱틱이 츤데레의 틱틱이 아니라 그 일진의 틱틱거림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평소에 친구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괜찮아요. <laughs> 저는 연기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지금. 네, 그래서 이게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일단 지금 녹음을 해놓은 상태고 제목이 아직 저도 몰라서 주인공 이름이 민윤호면은 이제 제가 <laughs> 한 걸로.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신작, 신작은 아닌데 제가 이제 녹음을 하-, 처음 하는 그게 이제 집착에 목마르다. 집착에 목마르다라는 건데 어, 캐릭터가 굉장히 잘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녹음을 할 때 최대한 해-, 이렇게 멋있게 해보려고는 했는데 멋있게 하려 그러면은 호흡을 먹다 보니까 제가 <laughs> 연기할 때 아, 좀 힘들더라고요. 일단은 뭐 최대한 예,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시크릿러브 민은기 있잖아요. 민은기에 이제 제가 올리는 보이스팩 말고 녹음 신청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와, 박수 쳐주세요, 여러분. 네, 제가 이 말을 하는 거는 이제 홍보 차원에서, 그리고 또 저번에 유튜브, 유튜브에서 했던 것처럼 원하는 댓글들 읽어준다를 이제 여기로 옮기게 된 거예요. 예. 그리고 아무래도 댓글들을 읽어드리고 싶은데 이제는 제가 작품을 한 개만 맡는 게 아니라 이제 여러 개 맡다 보니까 조금 조금 힘들어질 것 같아요. 그거를, 그게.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 올라온 것들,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맨 마지막에 올린 제 영상 있죠? 그 영상에 대한 댓글들을 읽어주는 걸로. 만약에 제가 그게 밀리면은 이 주치를 제가 한꺼번에 읽게 되겠죠? 아무래도. <laughs> 네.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일단은 제가 생각해온 삼 주 동안 무언가를 얘기해야겠다라고 생, 생각한 건 이게 끝입니다, 여러분. 네. 아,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제가 추위를 되게 많이 타거든요, 여러분. 아, 롱패딩만 입고, 롱패딩을 되게 꽁꽁 싸매서 입고 돌아댕겨요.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세요. 저 왜 걸렸는지 모르겠어요. 목감기랑 장염이 왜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삼 주 동안 엄청 고생했습니다. 제가 너무 <laughs> 힘들었어요. 아, 일단 최대한 라디오를 어떻게 밝게 그리고 텐션을 높여서 해보려고 지금 제가 노력을 해봤는데 어, 모르겠네요. 이게 너무 노홍철 씨 마냥 <laughs> 이게 따다다다다다 얘기한 게 아닌가. 어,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다음에는 이제 또 천천히 얘기하고 뭔가 조금 더, 예, 차분해진, 예, 아키 씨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혀 씹었다. 냉. 아, 지금 제가 삼 주 동안 쉬다 보니까 얘기해드릴 게 별로 없어서, 네. 아, 얘기할 거 하나가 머리 잘랐어요, 저. <laughs> 머리 좀 짧게 잘랐습니다. 친구들이 저보고 징그럽다 그랬어요. 좀 앞에 머리만 좀, 앞에 머리는 긴데 옆머리만 쓱 쳐버려갖고, 예, 친구들이 느끼하다 그랬습니다. 그거에 대해 전 상처를 받았고요. 네, 그게 최근까지의 저의 근황입니다. 예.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른 성우분들한테, 지금 피디님께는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봤었는데, 어, 일단 생각은 해보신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래 라디오를 옛날 저번에도 얘기를 했었지만 라디오를 혼자 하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입차형이랑 조금 시간대가 안 맞게 되다 보니까, 그리고 예, 그렇게 돼서 저 혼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는 조금 더 다른 성우분들과의 교류를 좀 해보고 싶어 해요. 제가. <laughs> 그래서 어, 만약에 지금 제 라디오를 다른 성우분들이 들을지 모르겠어요. 뭐 지금 라디오 하고, 라디오 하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라디오 하고 계신 분들이 들을지는 모르겠어요, 제 거를. 왜냐면은, 예, 저 같은 사람 거를 <laughs> 안 들을 거라 생각하니까. 예. 뭐 있잖아요, 지금 하시는 분들. 저번에 올라오신 강단 성우님이랑 또띠 성우, 또미 성우님. <laughs> 또띠라니. 예. 또미 성우님, 여성진 막 라디오 있고, 김할비 성우님, 마르크 성우님 이렇게 막 있는데, 저는 그분들이랑도 라디오를 만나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 만약에 되신다면은 이제 피디님 통해서 꼭, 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해주세요. 저, 저는 혼자서 녹음한단 <laughs> 말이에요. 외로워요. 네. 예, 그런, 그거 있고요. 그리고 녹음 신청, 예, 원하는 거 있으면은 제가 다 해드릴 거예요. 지금 날짜가, 제가 여기 온 날짜가 십오 일입니다, 여러분. 녹음 신청 하나가 와 있는데 그분께 늦게 해드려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네. 네, 지금까지 성우 아키였습니다.